아파트 한 두 채 정도를 사신 분도 계시고요. 음식 장사를 시작하고 나서 10년 동안 쉬는 날이 없었습니다.
예.
단 하루도, 네, 단 하루도 안 쉬었습니다, 저는.
하루도 안 쉬셨나요? 10년 동안 단 하루도 안 쉬셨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학급만 가맹거래사입니다. 오늘은 웅이네 오돌뼈 대표님과 인터뷰를 진행할 건데요. 웅이네 오돌뼈는 현재 가맹점 개수가 무려 92개나 개설이 됐고요. 그 다음에 2007년도에 만들어져서 현재 업력이 벌써 17년 차를 가지고 계신 웅이네 대표님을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웅이네 오돌뼈 대표 이덕복입니다.
웅이네 오돌뼈를 설립을 한 계기가 있나요?
제가 장사를 그전부터도 배달업종을 장사를 했었는데, 탕수육 전문점이라든지 피자집이라든지 치킨집, 이렇게 가게를 장사를 하고 있다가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샵인샵 같은 그런 개념인데, 한 가지 품목마다 배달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한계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웅이네 오돌뼈를 만들 때 술안주도 될 수 있고 식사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웅이네 오돌뼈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대표님이 16살 때부터 제가 장사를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어떤 스토리가 있으신 건가요?
네. 원래는 운동을 했었습니다. 운동을 하다가 이제 비전이 없다라는 걸 느끼는 순간 일찍 사회에 나와서 남들보다 10년 빨리 가자라는 생각으로 사회에 이제 나왔습니다. 나와서 그때부터 이제 음식점에서 배달도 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웅이네 오돌뼈의 설립 이념이 있으신가요?
제가 경험했고 제가 겪었던 이런 장사에 대한 노하우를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전수를 해서 성공할 수 있게 그러기 위해서 설립을 했습니다.
현재 그러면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장사를 하셨고 여러 가지 장사를 제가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좀 운영 노하우가 되게 많이 쌓였을 것 같아요.
네.
그 많은 노하우 중에서 저희 오늘 구독자님들한테 장사를 이렇게 한다, 장사 노하우에 대해서 핵심적인 거 한 개 정도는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정직하게 장사를 하면 되고요. 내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마음가짐으로 끝까지 가져가면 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건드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영업시간, 그거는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장사를 시작하셨을 때 모든 걸 다 그 공간 속에서만 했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에피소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음식 장사를 시작하고 나서 10년 동안 쉬는 날이 없었습니다.
예.
단 하루도, 네, 단 하루도 안 쉬었습니다, 저는.
하루도 안 쉬셨나요? 10년 동안 단 하루도 안 쉬셨다고요?
네. 저는 집에서 잠자는 시간이 아까웠고, 저는 결혼을 제가 일찍 했거든요. 애들 커오는 그 과정, 이런 모습을 제가 못 보고 살았기 때문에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라는 규칙을 정한 거죠. 10년 동안.
아, 10년 동안 근데 하루도 안 쉬시면 혹시 쓰러지신 적은 없으신가요?
네. 절대 사람이 안 쉰다고 해서 쓰러지지 않습니다.
예비 가맹점주님들 들으셨죠? 이게 10년 동안 안 쉬셔도 쓰러지진 않으신다고 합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노하우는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로 근면 성실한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예. 역시 뭐든지 가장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웅이네 오돌뼈의 특별한 뜻이 있으신가요?
손님들께 무거운 이미지를 벗고 좀 친근감 있게 다가갈 수 있는 상호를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 웅이 아버지라는 콘서트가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영감을 얻어서 웅이네 오돌뼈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웅이네 오돌뼈만의 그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고객 입장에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저는 사람이 음식을 먹는 데 있어서 세 번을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첫 번째로는 음식이 왔을 때 맛있어 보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눈으로 먼저 한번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식사 도중에 아, 맛있다 라고 그때도 드시는 거고요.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식사가 끝나고 나서도 아, 잘 먹었다. 이렇게 세 번이 조합이 돼야 그 집은 성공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모든 부분들을 조화롭게 하셔서 웅이네 오돌뼈가 아무튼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음식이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대표님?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 가맹점들이 이렇게 그래도 92개면은 적은 가맹점 개수는 아닌데, 가맹점들이 이렇게 있었다는 거는 가맹점들 그 웅이네 오돌뼈의 어떤 그런 장점이라든지 그런 점을 이제 보고 결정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점주님, 예비 가맹점주님을 선택을 한 이유는 어떤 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첫 번째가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맛있는 음식? 네네네.
네, 그래서 창업을 하신 분들이 보통 드시던 손님들이 오픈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 음식 정도면 시작해볼 만 하겠다. 무너지지 않겠다.
맛소문으로 지금 92개까지 왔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맞죠, 대표님?
네.
그렇다면 지금 현재 그 웅이네 오돌뼈의 매출은 좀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일단 수도권 같은 경우는 일단 본점은 벌써 진즉에 1억이 넘어갔고요. 그래서 1억 중반대를 유지해서 나가고 있고, 일반 그냥 창업을 하셔서 복귀해서 1년 정도면 얼추 2, 3천에 도달하십니다.
그러면 현재 그러니까 영업이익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뭐 인건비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이 소가 이제 차지하고 오토로 돌리든지 아니면은 뭐 점주님이 직접 일하시는지마다 조금씩 다르긴 할 건데요.
네.
그 영업이익은 한 어느 정도 되시나요?
네. 영업이익은 저희가 1,000만 원을 매출을 올리면 350만 원에서 370만 원이 재료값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네.
근데 나머지 부분은 가게세나 뭐 가스비, 전기세 이런 부분들은 거의 다 비슷해요.
거의 뭐 차이가 별로 없는데 인건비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인건비가 보통 배달 같은 경우는 자가 직원을 쓰든 대행업체를 보내든 거의 비슷해요. 내가 배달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1.5배 정도? 보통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30개에서 40개 정도는 이제 하실 수 있거든요.
네네.
예, 주방 안에서 가게 내에서는 어떤 사장님이 하시냐에 따라서 인건비에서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죠. 한 5천에서 6천까지는 좌우지우지가 되고 그 사장님들 역량이 그 이상이 넘어가면 그때는 이제 그런 게 없어집니다.
그러면 직원은 한 몇 명 정도로 써야 되나요? 왜냐하면 요즘에 이제 계속 최저임금이 계속 오르고 사실 직원 관리라든지 직원 채용이 좀 많이 어려운 시장이 되었기 때문에 사실 직원을 몇 명 채용하는지가 좀 굉장히 좀 큰 이슈거든요.
음, 네.
사실은 저희 외식업계 자체가. 예.
음,
뭐 직원이 많이 필요한가요? 아니면은 뭐 조금만 있어도 되는 건가요?
보통 처음에 초기에 이제 오픈을 하시면 1,500만 원까지는 혼자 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배달은 이제 대행업체를 이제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네네.
예, 거기서 이제 매출이 이제 더 올라가게 되면 2,000대에서는 주방 안에, 가게 안에서 두세 명 정도가 있으셔야 돼요.
음. 대표님, 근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근데 웅이네 오돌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야간에 사실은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럼 영업 시간이 어떻게 되시죠?
영업시간은 보통 4시에 오픈해서 4시에 문을 닫습니다.
네.
저는 야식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보진 않거든요.
네네.
물론 새벽에 하루에 저희가 two time이 있습니다.
네네.
첫 번째 타임은 저녁 6시 반부터 10시까지입니다.
네네.
그게 메인 타임이고, 두 번째 타임은 2시부터 4시까지가 두 번째 타임입니다.
네네. 음. 새벽 2시부터 4시 사이에도 시켜 드시는 분들이 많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평범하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뭐 12시 넘어서 시켜 드실 일이 거의 없으신데, 뭐 치킨집 하시는 사장님들, 뭐 피자집 하시는 사장님들도 다 손님인 거죠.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웅이네 오돌뼈 같은 경우에는 수천 평수가 있으신가요?
배달 매장은 기본 평수가 15평 정도를 하시면 되고요. 홀하고 배달하고 이제 겸해서 하시는 매장 같은 경우는 30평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이렇게 주류 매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나요?
네. 홀을 중심적으로 가기에는 지금 많지는 않거든요.
네네.
많지는 않은데, 물론 마진이나 이런 거는 홀에서 판매하시는 게 훨씬 더 높은데, 중요한 건 한 타임이라고 하는 거.
네네. 네네. 네.
홀 장사는.
그러면 배달 매장을 더 추천하시는 건가요? 웅이네 오돌뼈 같은 경우에는?
그쵸. 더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홀 장사는 예를 들어서 테이블이 10개면 그 이상 손님이 들어와도 돗자리 깔고 드시지 않는 이상은 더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홀이랑 배달이랑 같이 하면 배달에서도 들어오니까는 상관없지 않나요?
두 마리 토끼를 잡기에는 약간, 그러니까 드시는 시간대가 똑같아요.
네.
홀 손님도 6시 반부터 들어오시고 배달도 그때부터 이제 메인 타임으로 해서 들어오게 되는데, 음식이 뽑아내야 되는 개수가 물론 이제 예비 창업자고 창업한 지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10개 이상 받기가 이제 힘들잖아요.
아, 네.
근데 배달 같은 경우는 무궁무진한 거죠.
아무튼 웅이네 오돌뼈는 홀보다는 배달 매장이 더 좋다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 창업하기 위해서 창업 비용은 한 어느 정도 드나요, 대표님?
가게 보증금 제외하시고 4,500 정도 보시면 돼요.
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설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집기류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 뭐 이런 부분들 기타 등등까지 총 투자하셔야 되는 금액이 그 금액이에요.
네네. 웅이네 오돌뼈 같은 경우는 어떤 업종이 이렇게 업종 변경을 하면 좋을까요?
단순히 그냥 장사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장사를 시작하셔야 되는데, 요즘은 오픈하시기가 너무 쉬우세요. 쉬우시고, 의지가 사장님이 장사를 이걸로 해서 승부를 봐야 되겠다라는 의지가 있어야지. 네.
아무튼 업종 변경은 어떤 업종이든지 변경은 할 수 있지만, 예, 웅이네 오돌뼈를 이제 오픈하고 나서 정말로 그 대표님처럼 10년 동안 안 쉰다는 그런 각오가 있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이 웅이네 오돌뼈를 하면 좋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맞죠?
네. 네. 아, 뭐 저처럼 꼭 뭐 10년 동안 쉬지 말으셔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네.
그 정도 의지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네.
그 가맹본부를 운영하시면서 좀 이제 기간도 이제 오랫동안 운영하시고 가맹점 개수도 이제 어느 정도 있으셔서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혹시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이 언제이신가요? 네.
처음에 상담을 제가 무조건 했거든요. 근데 오실 때는 다 어려우신 분들이 오셨어요.
네네네.
뭐 연극까지도 하시고, 말 그대로 처갓집에 돈도 빌리고, 뭐 사촌한테도 돈을 빌려서 오픈하신 사장님도 많이 계셨는데, 어떤 분 중에서는 장사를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쉬지도 않으시고 영업시간이나 뭐 이런 것도 조금 더 남들보다 더 길게 하시고, 한 5, 6년 정도 장사를 하시고 아파트 한 두 채 정도를 사신 분도 계시고요.
네네. 네.
어떤 분은 빚도 갚고 차도 사시고 집도 장만하시고, 5, 6년 하다 보면 애들 초등학생부터 뭐 중학교까지 교육도 잘 시키고요.
이제 그렇게 힘들게 오셔가지고 대표님과 함께 이제 웅이네 오돌뼈를 시작해서 그렇게 이제 뭐 집도 사고 차도 사고 하시는 모습을 보시면은 되게 많이 뿌듯하다는 마음이 드시겠네요.
네. 네. 아, 뿌듯하죠. 뿌듯하고, 물론 가맹점 사장님들도 잘 돼야 되고요. 잘 되셔야 저도 잘 되고, 저희 회사에 일하고 계신 저희 직원분들, 식구들, 예, 또, 예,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힘들었던 적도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가장 힘든 적이 언제이셨나요?
저는 책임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본사뿐만이 아니고 가맹점도 그렇고 저희 협력 업체들, 어떻게 보면 웅이네라고 하는 그 한 브랜드를 위해서 일을 하고 하는데 지금보다도 더 성장되는 웅이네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무게가 좀 무겁습니다. 무거운데 앞으로 저는 더 성장시키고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 물론 일단은 국내 정 브랜드가 되는 게 목표고요.
네네. 네. 네네.
예.
앞으로 어떻게 회사를 발전시켜 나가실 건가요?
전국 어디서나 믿고 먹을 수 있는 브랜드가 되고 싶은 게 제 목표고요.
네네.
이제 더 나아가서 세계적인 브랜드, 신라면처럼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
혹시 뭐 지금 뭐 첫 번째 타겟 국가는 있으신가요?
관광지인데 일단 필리핀 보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필리핀에서도 웅이네 오돌뼈를 볼 수 있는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웅이네 오돌뼈 대표님하고 이제 많은 얘기를 나눴고요. 대표님, 근데 혹시 이제 유튜브 보시고 만약에 이렇게 창업 문의가 많이 오실 것 같은데 오시면 혹시 무슨 특별하게 무슨 혜택이 있을까요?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고 이제 하시면 좋은 조건으로, 물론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너무 화끈하게 약속을 해주시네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촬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웅이네 오돌뼈 전국에 솔직히 웬만한 데 다 있거든요. 많이 드셔보시고요. 또 창업도 관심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